어쨌든 오케이. 자,
지금까지 현엽의 What's in my bag이었습니다.
What's in my bag이었습니다.
두 번째 가방은 이제 제 가방이니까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저도 앞에서부터 보여드릴게요.
네.
아, 저도 그 같은 영양제를 <laughs> 이제 제가 커피를 원래 알을 못 먹어요. 근데 요즘 라떼로 바꿨단 말이에요. 원래 카라멜 마키아토만 마셨다가 조금 더 라떼가 좀 성숙한 느낌이 나서 <laughs> 무슨 느낌인지 알죠? 근데 커피도 조금 줄여보자 해서 이런 영양제로 좀 버텨가는 중이고요. 그다음에 뭐 사실 저는 짜온 게 없어서 지갑이랑요. <laughs> 그다음에 핸드크림 갖고 다닙니다.
네.
사실 잘 까먹고 바르진 않고, 그리고 보조 배터리를 이렇게 챙겨 다니고요.
중요하죠.
이어폰 있고요. 립밤이 있습니다.
이 정도면 앞주머니에서 끝날 것 같은데요.
사실 맞아요.
네.
이게 좀 약간 이렇게 가방을 이렇게 실시간으로 해서 보여드리니까 약간 부끄럽긴 하네요.
재준이를.
이게 재준이 형의 어떻게 보면은 좀 가슴 아픈 이야기지만 이 이어폰은 오래 쓰네요. 잃어버리지 않고.
<laughs> 잃어버렸었다가 <laughs> 선물해 주셨어요. 예.
네.
그리고 뭐 연습실에서 이제 챙겨 입을 뭐 챙겨 쓸 모자 있고요. 그 다음에 티셔츠가 있네요.
있네요. 네.
모자가 하나 더 나오고요.
네.
텀블러 있고요.
텀블러 금방 뒤집어져 있었는데 괜찮아요?
사실 원래 커피를 타 먹는데 오늘 이제 여기 못 갖고 오니까.
아, 네. 아, 비워져 있네요.
그리고 저도 향수가 있어요. 이게
어떤 건지 보여드려요.
바이레도? 바이레도 맞나요? 네, 바이레도 거고요. 이게 향이 좋아서 갖고 다녔고,
네. 노트북 충전기 아닌가요?
이게 여기 있었네.
어젠가 그제 현엽이가 이렇게 노트북을 숙소에 한번 가지고 왔었어요. 얘가 갖다 달라 그래가지고 갖고 왔는데 그러고 쓰고 노트북 충전기 없어졌다 그래가지고 봤는데 여기 있었네요.
여기 있었네요. 네. 그리고 보조 배터리 하나 더 있고요. 향수가 하나 더 나왔어요.
뭐 이렇게 <laughs> 같은 게 어디 거죠?
이건 어디 거죠? 아, 딥티크 맞나요? 네, 딥티크 향수 나왔고, 그럼 이제 끝입니다. 아예 없어요. 네, 지금까지 저희 가방이었습니다.
노트북 충전기 사서 다행이네요.
그러게 살 뻔했는데 진짜로.
다행이네.
네.